네, 이어지는 트랙 경기는 U20 여자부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마혜정 경남체육고등학교, 2레인 노연우 남한고등학교,
노연우 화이팅!
3레인 이다원 서울체육고등학교, 4레인 유영은 인일여자고등학교, 5레인 최지연 경북체육고등학교, 6레인 김다윤 경기모바일과학고등학교, 7레인 이현채 경명여자고등학교, 8레인 서여주 광주체육고등학교.
비공식이면 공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대회에서 뛰긴 했는데 성적이 세서 플러스 2가 되면 2가 넘으면 안 돼? 네. 그때 몇
자, 출발했습니다. U20 여자부 100m 결승 경기입니다. 4레인 3레인이네요. 이 종목의 금메달은 3레인 4레인 점검표를 통해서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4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유영은.